라이커 집에 있는 도롱뇽도 안 끝났네요.
<gasps> 이거 뭐야, 뭐야, 뭐, 여기 머리 2개, 3개, 4개 달린 개가 있어요.
이거. 왜요? 제가 갈게요. 어? 어디 들어가셨어요? 피라미드가 호출기에 응답을 안 한다는데요?
레이디 벤전스에 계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가? 너무 멀리 있나? 가볼게요. 왔다.
일단 저장 한번 하시고.
어디요?
<laughs>
어디 계세요? 아, 소환수요. 그 환경 고통받은 곰들이 인간들을 저주하기 위해서.
저 좀 자리에 잡겠습니다.
잠깐만, 얘 어떤 존재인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무조건 적인 것 같은데 대지랑 독에 약하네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은 드디어 써볼 수 있겠구만.
베놈 코팅도
나와라! 꽃님. 와, 너의 적이다 얘는. 아야, 일로 오면 안 되지.
시작하나요?
저보고 여기서 도망치래요. 아, 이거 얘기하네요, 말을. 여기서 뭐하고 있니? 그는 피를 원해? 자기 주인님이 피를 원한대요.
어?
오, 시작하자마자 베놈 코팅하고 시작하네. 아씨, 꽃 소환했는데 기껏.
어, 뭐야?
친구들 불렀. 친구들 존내 불렀잖아.
어,
뭐야? 이판 늑대 비슷한 애도 왔네요?
그러게요.
<laughs>
괜찮으세요?
뭐야, 클리빙 어택이네? 한 대 때릴 때마다 4명이 같이 맞잖아. 근데 약하네요. 왜 마방이 까였는지 모르겠지만 뭐 하셨어요?
아니요?
왜 마방이랑 모방이 까인 채로 시작?
아, 네, 그거 저 베놈 코팅 해가지고 그런가 봐요. 아까 기회 공격했거든요.
아, 그래서 베놈 코팅 얘가 한 게 아니라 제라마님이 하셨구나. 얘가 독에 약해서 그런가 봐요.
네, 제가 했어요. 제가 그 독피에, 독에 약해가지고 독피에 쫙 들어갔나 보네.
아, 그래요? 아주 좋아요.
그러면 저도 베놈 코팅 할 수 있긴 있는데 그럴 필요 없이 저는 깡물댐으로 멋있게 박아놓고, 이 새끼 점프하면은 원래 사이즈로 보면은 점프하려고 그러면은 날아가는 거 탁 잡아다가 이렇게 다시 앉혀놓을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상상력인가? 점프하기 무서운데? 자, 넘어가겠습니다. 되네요. 저는 진짜 그럴 줄 알았어요. 늑대들이 많네.
음,
이판 이거 걸어줄게요. 정신 집중. 데미지도 올라가거든요. 물방 다 까여서 이제 뭐 하고 싶은 거 파악이면 돼요. 아 맞다. 이거 써본다는 걸. 아, 근데 그렇게 많이 엄청 까였네요.
후후.
아, 역시 큰 몸집 앞에서 그냥 바로 부채꼴로 쏴야 되는구나. 미친 화살 분사 능력인데. 저거 제대로 쓴 적이 한 번도 없어서 드디어. 네. 오, 얘는 잡게 대빵 죽으면 다 죽을라나?
아, 아까워라.
불쌍하다. 오케이. 자, 너의 힘을 보여줘라. 뭐야? 독코팅 돼 있으니까. 아예 근데 이러면 나도 코팅이 안 돼 있어서. 그러면 대포 발사. 아, 이거는 늑대들한테 써봐야겠다. 둘 다 맞는 데에다. 홋! 홋! 아, 5발이네?
우와.
아, 이거 2발 저기다 쏠 수 있고 한 발 여기다.
오, 다다다닥 쓸 수 있어요?
네. 한 발 여기다. 막발을 여기다 쏘면 되겠다.
우와.
와!
우와.
좆대. <laughs> 늑대 다 죽었어.
오, 대박.
와. 짱 세구나 너.
아이고, 귀엽네요.
와, 미친. 짱 세구나. 스킬 미쳤다. 좋긴 좋네요, 확실히.
음,
가져보고 싶었거든요. 아, 뭐야, 우드 토템이 나오지. 아, 구름이라 그렇구나. 아, 이게 또 바닥이 아니고.
음.
전, 훗? 끝났네요? 끝. 와, 아, 근데, 아이고, 이판도 묻었다. 오, 그렇지.
<laughs> 뭐 한 거지?
<laughs> 와, 꼬치 정리했다. 아, 얘네가 약해갖고.
끝났네요.
네. 깔끔하게 끝냈네요. 와, 꽃 짱이다. 근데 소스 써서 약간 애매하긴 한데. 아무튼. 자, 얘가 뭐였는지, 아, 인벤토리 이미 조사하셨네요? 뭐 나왔나요?
예.
곰주제 이런 것을 볼까요?
레벨이 낮을 것 같은데.
네.
잠깐만요. 118. 104. 아, 근데 방어구가 별로라는 걸 제외하면은 53, 82. 아, 그러면 그냥 이거 너가 끼고 이건 너가 껴야겠다. 자, 투구는 별로 제라마님 안 쓰고요. 대검은 안 쓰시죠? 아, 단검은?
예.
아, 뭐 곰 재료템도 나왔네요. 악당 대기술사. 자, 이거는 뭐? 어? 아이고. 대기술사 책이 하나 더 나왔네.
어우, 와우.
아니, 흑점쟁이 책.
소스 뽑아내기.
어? 아, 아니, 그래도 영혼 보고 뭔지 대화해보고 바로 빨아드시지.
아, 영혼 있었나요?
<laughs> 아니, 아, 안 봤죠, 아예. 이런 비밀을 영원히 모르잖아요. <laughs>
아, 영혼이 있었을까요?
아니, 천천히 드셔도 되죠. 아니, 깜짝 놀랐네.
아, 그냥 한번 먹어봤는데 이렇게 바로 먹어질 줄은. 아, 이 친구 영혼 있나요, 혹시?
아니, 아니,
이 깨신 분?
아니, 없을 수도 있죠. 없을 수도 있는데 그냥 혹시라도 네, 해보려고 그랬죠, 저는.
아, 저도 생각 못했네.
<laughs> 아, 괜찮습니다. 네.
<laughs>
자, 여기 뭐 얘 주인님한테 말해보면 되죠. 주인님이니까.
The stones appear to be just that.
자, 기도해서 불러볼까요?
The air stirs. A voice rises around you. Godwoken. The word flutters against your ear. You are my champion. You cannot fail.
가고쿤, 넌 내 챔피언이야. 넌 실패할 수 없어. 이러네요.
음,
어? 내 소스를 빨아먹었다고?
The whispers shuffle away, and the air
아, 그런 얘기는 없구나. 뭐야?
뭐예요? 끝이에요?
네, 이 주인님이라는 게 어떤 다른 신이었나? 아니면은 내 신인가? 저보고 그냥 넌 내 챔피언이야 이러네요. 싸이도 아니고. 자, 그러면 끝인가요? 이건 그냥 이런 미니 보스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저희 뭐, 아, 여기 고매들이 얘를 죽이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런가?
뭐 있나요?
어? 어? 뭐야? 나 페팔이 없어졌나? 아닌데? 얘네랑 대화가 안 돼요, 갑자기.
예?
얘는 되는데?
뭐지? 아무것도 아니네요, 얘네 그럼. 아, 저 배, 저 곰 누군지 궁금하다. 얘네랑 관련 있을 것 같은데 자세히는 모르겠고.
음,
이제 뭐 더 가볼 데는 없죠?
네, 뭐, 더 있나요?
그러면 저 탈킨 만나봐야 됩니다. 탈킨이 아나테마 완성해주거나 배 타거나 해야 되는데 어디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스톤가든 쪽으로 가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 친구가 저희 아나테마 완성시켜줄 수 있는 애라서. 탈킨이 아, 묘지 입구 앞에 있다 그러는데 아까 <laughs> 탈킨이 어디 있었지? <laughs> 탈킨이
누구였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무슨 종족이었죠?
제 기억엔 드워프였는데 아, 저도 원래 한 무적 기억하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아씨, 너무 오래됐네. 이번 주말에라도 한번 해볼걸. <laughs>
음,
못 해봐갖고. 스톤가든에 없나 있나 모르겠네. 아씨, 골치 아프네. 탈킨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모르겠어요.
탈킨? 아, 어디서 들어봤지?
여기 강아지밖에 없는데요?
얘는 팸이라고. 아, 얘도 안 끝났구나 생각해보니까. 탈킨이 어딨더라? 아까 탈킨 어딨다 그랬나요? 탈킨 어디인지 아신다는 분 도망갔나? 저기? 저기 어디?
저기가 어디죠?
혹시 탈킨 찾으시면 말 좀. 여긴 안드라스의 영혼이고. 묘지 입구라고요?
음,
여기가 묘지 입구인데. 여기로 내려가 봐야겠다. 아, NPC 없구나 어차피. 어? 여기 누구 있다. 아, 이거 아니고. 탈킨? 탈킨 어딨니? 묘지 북쪽 출입구? 아, 여기가 북쪽 출입구 아니에요?
거긴 남쪽 아니에요?
어? <laughs>
지도를 보시면
한 이쯤인가? 탈킨 찾고 계시나요?
네, 안 보이는데.
좌표 찍는다고요?
탈킨 지금쯤이면 레이디 벤전스에 있다고 하는데요?
묘지 레이디 벤전스에 없어요.
레이디 벤전스 정확히 어디 있지?
아, 밑에 있나? 그러고 보니까 갑판 위에밖에 안 갔다 왔구나.
지하를 가야죠.
그러니까 이상한 거예요. 저도 밑에 태웠던 것 같은데? 하면서 어디 갔지? <laughs>
알미라, 미아리.
없으면 웃기겠다. 여태까지 그러면 걔도 안 넣어놨다는 거 아니야. 탈킨, 탈킨 이 새끼야 어딨어? 여긴가?
일단 레이디 벤전스 지하에도 없는데요?
저기. 진짜요? 뭐야? 어디 도망갔어? 타킨? 우니?
밖에 있어야 돼?
<laughs> 아니? 타킨? 아, 여기쯤인가?
밖에 있어야 된대요.
이 새끼 만나봤던 것 같은데? 아씨, 엔피씨가 한두 명이었어요. 게임 로딩 중이에요? 아, 아닙니다. 제가 그냥 <laughs> 아씨, 위키 찾아보면 되는 걸 뭘 고생하나.
밖에 있다고 갑판에 있어야 되나 봐요.
네. 그러니까요. 잠시만요. 찾아보겠습니다. 아우, 야, 이거 구글에 치니까 첫 번째 글이 타킨이 사라졌습니다. 네. <laughs>
아, 역시 버그야.
아, 버그는 아니고. 근데 타킨 퀘스트도 했나 우리가? In the graveyard, you can turn it in on the boat. That's where he was for me at any rate. 엄청 초반에 만났어야 되나 봐요. 그러니까 이 묘지에서 그를 찾았다면 그를 보트 위에 바로 올릴 수 있다는데요?
음.
그러면 묘지에서 만난 적이 없단 말이야? 아니? 이 묘지 그때 다 돌아봤는데? 타킨이 없나? 지우, Spirit of Deer, Gravekeeper 파미라. 자, 한 바퀴만 더 돌아보고 없으면 그냥 아나테마 완성 안 하겠습니다. 아, 아니구나. 제라마님의 의견이 있는데 혼자 이럴. 아, 아나테마 완성하고 싶으시죠, 근데?
아, 그쵸. 궁금한데.
네.
악마가 사용했다는 칼이라니까 엄청 세겠죠. 이렇게 만들었는데 또 지난번 그 타란트 세트처럼 개쓰레기면은 그냥 게임 꺼야겠다. <laughs> 타킨 봤던 것 같은데 씨.
630197? 630197이 어디예요? 어떻게 그거 좌표를 봐요?
630197이요? 아, 여기 맵 있어요. 제가 볼게요.
아, 여기구나.
이게 그러면
630
630. 어? 아, 뭐야? 쯤인가?
여긴데?
630.
이쯤인데?
잠시만요. 이쪽으로 가면 올라가네.
여기 없는데요?
630.
제가 여기 630197이거든요?
아, 거기요?
네.
원래 거기 있어야 된다고요? 아니?
아니?
아니? 배 탔나?
퀘스트 뭐 빼놓았다고? 뭘 빼놔?
아, 탈킨 whereabout 가봐야 되나 그럼?
저길 어떻게 가요?
라이코 죽였고 마녀 죽었고.
여기 있어야 된다고?
아, 맞다. 제라마님 마을 가보셔야 되겠다. 제라마님 그 좋아하셨던 소 저희 인간 만들어서 이쯤 됐으면 마을 갔을 거예요.
아, 그래요? 이름이 뭐였죠?
Got word from the factory that another boat went down.
네.
Things ain't looking good.
이름은 애시당초 몰랐던 것 같은데 큰일 났네. <laughs> 누군지 알고 말 걸어서 못 지? <laughs>
뭐 여왕개미는 뭔 소리야 얘는? 이런 애가 있었나?
여왕개미가 있어요?
Latest news! Fresh from the war.
최신 소식.
Many a latest, my friend. The war, the big ain't looking too good for them.
아, 탈킨이
You remember what at seven save us. Kill 'em all, I mean, Jolly Jack.
어디 갔나봐.
Here's 20.
아, 탈킨의 whereabout이란 뜻이 장소란 뜻이니까 여기 있나?
You ask me.
설마?
저기 어떻게 있어요?
저거 뭐지? 왜 데스포그 위에 깃발이 찍히냐? 개 같은 거. <laughs> 진짜 죽었나?
Might as well have rotted in a death fog.
죽어서 바다 흘러서 저기까지 간 건가?
What's even the point?
탈킨.
What is it? Unless you know something about the disappearances.
산 내려가고 있는 거 아니야 막?
The elf shrugs.
뇌색 레지스터.
Plenty of suspects.
어? 그 강아지네?
Plenty of maybes. Precious little... What?
어? 여기서 만나네.
And you think that's an excuse? The elf straightens.
아, 이게 퀘스트가 이래서 안 끝났구나.
I swore an oath.
강아지 여기. 뭐야?
What is it? Unless you know something about the disappearances, leave me alone.
빅터 플린의 정신.
And shout to all, the humans must prevail!
Who would do this?
뭐가 있었는지 기억을 해야 말이지.
빅터? 이걸 빼내야 되나? 잠시만요. 아, 이거 말고.
All in the Family라고 퀘스트 깼냐고요?
Could be a dwarf to start us.
All in the Family?
잠깐만. Teleportation이 없네. 아, 이걸 빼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빼내지? 잠시만요. Teleportation 나 쓸 수 있나? 아, 대기술사가 안 되는구나.
그런 quest가 없는데요?
아, 진짜요?
Keeping it together, Bree?
그럼 아예 만나본 적이 없단 얘기네요?
아, 그래요?
근데 걔가 없는구나.
I'm all right, as long as I don't think about it too much. You're safe among friends.
놀랍네.
Never forget it.
어떻게 시작하죠?
골주스완. 근데 저희가 보니까 그 묘지를 북쪽에서 들어갔잖아요.
예.
남쪽은
Got word from the factory that another boat went down. Things ain't looking good.
아, 얘 다시 돌아왔네? 얘 예전에 내가 구해줬던 애인데 여기 있구나. 탈킨 여기도 없는데.
Now they've got that hellacious general in charge.
이 새끼. 아, 아나테마 완성이 이런 식으로. 아니, 너무한데? <laughs> 기껏 열심히 칼 조각 다 모아오니까 만들 수 있는 새끼가 없네.
네, 안녕하세요.
어씨, 놀랍네요. All in the Family 시작이 묘지 앞에서 탈킨한테 대화하고, 근데 All in the Family를 저희가 안 받았나 봐요. 어떻게 시작한지도 모르고.
그러니까요.
아, 근데 저희가 애지간한 건 다 봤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놓치게 될 줄 몰랐어요.
그 quest를 어디서 봤죠?
All in the Family 자체가 없네요. 여관에서 시작하나? 마을에서 시작하지 않을까요? 사람들 다 한 거 보면
I'll take your order if you're polite, elf.
가서 시작하나 봐요. 아, 그래요?
Hello to you.
근데 탈킨한테 대화가 떠야 되는데 안 뜨는구나. 지금 탈킨이 없어서.
Same as I've been doing. Sitting here and suffering.
이거 버그거나
Leaving's a break.
Not now.
저희가 놓치고 있네요. 뭔가를.
She nods and uninterested.
Here for the fight?
All in the Family를 쳐봐야겠다. 아, 이런 식으로 공략 찾아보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This is a tavern. People are drinking. Eventually there'll be a fight.
아, 이것도 좀 문제가 많았나 보다.
You planning on starting one?
구글 치자마자 바로 나오네.
Buy me a drink and I'll think about it.
이거 다 사람들이 해야.
뭐지? 이거 싸우는 게 있네?
어? 아, 처음에 탈킨을 만나는 게
She gives you a long...
Yeah.
시작이네. 그럼 탈킨이 여기 있어야 되는구나. 어?
혹시 탈킨 죽이지...
아, 이거 저희 했던 거예요. 저희 했어요, 이거.
뭐야?
어? 근데 그래서 그런가 보다. 타킨을 안 만나고 끝내서 그런가 보다.
타킨 그 배 상인이었는데 죽였다고요?
그래서 타킨이 사라졌나 봐요. 어떤 배상인요?
타킨이 배에서 죽였다는데요?
저희가 배에서 타킨을 죽였다고요?
네크로맨서. 아! 그, 걔요? 달리스 부하?
어? <laughs> 아, 걔 이름이 타킨인가?
걔가 타킨이에요? 아, 예, 뼈고양이 주인.
아, 그러네. 아, 그러네. 그래서 안 나타났구만.
아, 유튜브에서 본 걸로 안다고.
아, 그러네. 그러면 이치가 맞네. 아, 그러네.
아, 예, 죽였어요. 걔가 타킨이군요.
초계가 괜히 의심하고 개뻘짓 씨발 착한 사람 진짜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갖고 정치질해서 죽여버려갖고 여기 없잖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갑시다. 배 탑시다.
제가 그때 의심해. 그러면 이렇게 아나테마 완성이 꼴랑 그 무기한 대장장이 죽였다고.
그러니까요. 아나테마 완성 못하나요, 그러면? 저희?
아, 그렇구나. 자기가 어쩐지 죽일라 그럴 때 나 죽이면 안 될 텐데 나 도움 될 텐데 이러던데 괜히 의심했구나. <laughs> 집에. 아, 여러분 궁금하시면 제라마님 유튜브 제 유튜브에는 없을 거고 제라마님 유튜브에서 그 레이디 벤전스 수복한 이후쯤 보면 됩니다. 그 달리스가 개인 노예로 부려먹고 있는 대장장이가 하나 있었는데 제가 말하는 게 별로 <laughs> 네, 믿기지가 않는다고 같이 죽이자 그래서 죽였거든요.
탐탁치 않아서.
아, 그래서 어느 누구나 가지고 있었구나. 애시당초 배에 타고 있어서. <laughs> 좋아요. 그러면 아나테마는 그 칼은 누가 만들어주지? <laughs> 됐네.
그러게요. 못 보는 거죠, 뭐.
네. 자, 이름 없는 섬으로 가도록 할까? 레이디 벤전스가 물어보네요. 혹시 이 힘들을 왜 내가 얻고자 하냐고?
제라마님은 왜 강해지고 싶으세요?
다 죽이기 위해, 아, 그냥 뭐 강해지면 좋잖아요.
<laughs> 확실한 컨셉 좋습니다. 좋아요. 저는 그냥 착한 척하게 그러면 이 세상은 지금 위험에 빠져 있고 내가 구하기 위해.
I can no longer communicate with my fellow ancestor trees, but I know that this nameless isle that you seek is the home of the Mother Tree, first among all of my kind.
아, 구름과자님, 저희 저 깃발은요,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최종 칼자루를 받는 장소를 얘기한 것 같아요. 그냥 칼 자루는 다 있어서 사실 탈킨이 그때 대화에서 바로 배가 탔어야 되고 저희가 거기에서 최종 칼 조각을 얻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칼 자루를 얻었거든요. 아, 저 조각을 얻었나? 아무튼.
She intends to spread her roots throughout the whole world and make it her own.
자, 이름 없는 섬은 우리 엘프들이 모시는 엄마나무가 있는 곳이니까.
I doubt she will want you to gain these powers and stand in her way. Be on your guard.
아, 근데 이 엄마나무 같은 경우는 이 전 세계에 자기의 뿌리를 넓히고 싶어 하고 있기 때문에 너와 이렇게 뭐야, 대체하게 될 거다. 아니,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 이런 걸?
싸우나요? 나무랑 싸우나요, 이번에?
좀 마주, 네, 그러니까 네, 좀 저희랑 반대되는 길을 걷게 될 것 같다고. 이제 여기 어디로 가고 싶냐 그러면 말라디한테 얘기해 보래요. 말라디한테 가보겠습니다. <laughs>
You can put a price on the warriors I have for hire, but you can't put a price on the glory they'll
이렇게 될 줄이야. <laughs>
기가 막히네요. 타킨이 누군가 했다, 진짜.
네, 그러면은 뭐 아나테마 영원히 못 보니까 무기 스펙은 알고 있거든요, 제가. 그 좋은데 아쉽네요. 자, 마이스터 시바가 죽었잖아.
Her eyes flash with something.
But never mind. We'd better focus on the task at hand.
감정을 추스리네.
She looks straight ahead, ignoring you.
우리 다음으로 가야 될 곳을 알았어. 이름 없는 섬으로 가야 된다.
Well, aren't you industrious? It seems all the riffraff's back aboard as well. But what about your companions? It seems to me that perhaps there's still more to be done.
뭐
I hate to labor the point, but this is your last chance to tie off any loose ends.
너의 동료들은 어떡하고? 뭔가 하려고 한다면 지금 이름 없는 섬으로 떠나게 된다면 아무것도 못 한다고? 아니, 나 다 하지 않았냐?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뭐야?
난 세빌은 네임리스 아이슬로 가야 되는데. 이판이 안 끝났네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이판에 아닌데? 이판 그런 말이 안 되는데 로놀프가 다 죽었는데?
그러니까요.
이판의 오랜 친구 칼로는 반한 레비오로 돼서 이판 루스트가 가도쿤을 데려오길 바라. 이상하다. 루스트 죽었는데? 왜 루스트 죽었는데 이판한테는 업데이트가 안 돼 있죠?
음?
아니 지금 <laughs> 거기에 살아있는 사람이 없는데 이게 업데이트가 안 됐네? 그리고 그러고 보니까 우리 대장장이 왜 안 탔지?
예.
그 로놀프 동네에서 꼬신 대장장이 하나 있는데 안 탔네요?
아, 그냥 남은 퀘스트 안 깨도 되냐고 하는 거?
지하에서 보셨나요 혹시?
아, 그 대장장이 밑에 있어요.
아, 있어요?
네.
야, 걔가 아나테마 해줄 순 없나? 짜바리, 짭테마라도, 짭나테마 안 되나? 어디 있어요?
여기 밑에.
아, 여기 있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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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나테마 안 되냐? <laughs> 플래처 가차칼.
I feel it, you know, by all means.
아, 그 상점밖에 안 되네. 상점 제라마님 쓰셔도 되겠는데요?
아, 그래요?
저희 레벨에 맞는 거 팔아요.
음흠.
아, 활만, 스킬은 활 스킬밖에 없는데 아이템들은 다 저희 레벨. 아, 우리가 직접 만들면 안 되나? 씨. 자,
아, 왜 대화가 안 되니?
이런 거 그냥 여기다 놔야겠다. 기념품들. 제가 기념품 다 모아놨었거든요. 여기다 올려놓고.
아, 뭐가 위에 올라갔어. <laughs> 태블릿.
어? 네, 타블렛 이거 저기도 올라갔네? 저기다 올린 게 아닌데? 이런 식으로 여기다 올려놔야겠다. 아, 도달이 안 된대요. <laughs> 이거 영원히 못 줍네?
아, 뭐 어떻게 올라간 거야, 이거?
버그인 것 같아요. 미친. <laughs> 천장에 박아버렸네. 어디다 놓지 또? 아니, 저 기념품을 좀 놓을 만한 데가 그 저기 뭐야.
Like to take a look at what I've been working, by all means.
그 새끼 갇혀있던.